안녕하세요.
이게 하엘이 진짜 목소리예요. 너무 고급지지 않아요?
아, 아, 아빠 하지 마. 아니, 아빠. 나 욕먹어, 나 욕먹어.
<laughs>
웃지 마. 웃지 마.
어? 어, 우리 하엘이 너무 거울로 한번 보여줄게요. 하엘이 거울로 얼마나 여성 여성해졌는지.
아.
입도 크죠, 눈도 크죠.
아빠!
한국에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하엘이 인사 좀 한번 정식으로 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어로요.
아, 싫어.
<laughs> 영어로요.
싫어.
아, 그러면 중국어로 해요. 중국어 공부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빠!
어, 지사스 정수리. 아, 우리는 교회 갔다 와가지고요. 음, 여기 카페 와가지고 커피 먹고 케이크 먹고 하면서 수다들 떨고. 구독자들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교회 누나 어떻게 꼬셨니요? <laughs> 교회에서 꼬시지 어떻게 꼬셨겠어요? <laughs> 내가 꼬신 게 아니라 본인이 나한테 달려왔어요.
소리야, 이상해.
저한테는 세 명의 여자가 있었거든요.
뭔 소리야.
아빠!
세 명의 여자가 저를 선택했다고요. 그 중에 제가 지선씨를 선택해 준 거라고요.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
여기 아이엠케이크라고 되게 유명한 빵집 겸 커피숍인데 진짜 구조도 예쁘고 인테리어도 잘 해놨고 사진 찍기 딱 좋아 진짜.
네. 이게. 어. 음. 어, 요런 이제 소품들이 좀 많이 있는 카페예요. 여기 베트남 엠지들이 좀 많이 오죠. 그리고 이제 옷 파는 사람들 많잖아요, 온라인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소품하고 같이 옷 촬영도 하고, 저렇게 또 젊은 아가씨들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아가씨들 와가지고 여기서 또 촬영도 하고요. 여기가 이제 컨셉이 좀 자주 바뀌는 편이에요. 그래서 베트남 친구들이 주말마다 와가지고 사진을 찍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죠. 너무 예쁘죠? 하엘이도?
와,
이렇게 해서 사진을 많이 찍어서 이제 인터넷 카페 같은 데다 올려가지고 자기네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옷 제품, 뭐 티셔츠 제품, 뭐 그런 거, 액세서리 제품 같은 거 많이 팔죠. 생긴 지는 꽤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소품들이 좀 낡기는 했는데, 어, 베트남 사람들한테 유명하죠.
이미 좀 유명해.
어. 요런 게 좀 아이템이 좀 먹혀요, 베트남 사람들한테. 저쪽도 한번 보여줘야죠. 이쪽에는 이제 이쪽 룸도 있고, 그죠?
어,
이렇게 외부 자리도 있고요.
예쁘게 해놨다.
응. 이쪽 좀 보세요. 이렇게 외부,
사진이 진짜 잘 나오게 해놨어.
음. 저기 이 층에도 있나 본데?
어.
여기 일 층에도 있고, 장소가 곳곳에 많이 있어요. 어, 저 이 층은 저도 처음 와보는데, 여기 브레드 컨셉도 있네. 하엘이 들어가 봐. <laughs> 쇼핑을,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한번 포즈 한번 잡아봐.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판매되고. 빵 있어요?
없어요.
반미 하나만 주세요.
없어요.
반미 하나만 팔아주실래요? 이게 사정 틀려 먹었구만. 여기 이쪽에 가면 또 이제 이, 인형들도 이렇게 컨셉들을 해놔서
버스?
베트남 분들이 여기 이제 사진 찍으러 이렇게 오는 곳입니다.
이제 딱 생일 잔치할 때 사람들한테 하나씩 돌리기 딱 좋아.
음. 가격은 보통 얼마 정도 하나요?
한 천만 동에서 오만 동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료 종류도 이렇게 많고요.
엄청 다양해, 종류가.
음. 마차 종류도 따로 있고. 컨셉을 잘 잡았어요, 여기는. 냐짱에서 생일 파티 하려면 여기서 사가져가지고 가시면 돼요. 또 이제 여행 와가지고 생일하는 분들이 있거든.
맞지?
그럼 이제 아빠 엄마들이 또 연인들이 또 어디서 사야 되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여기서 사시면 됩니다.
아이엠 케이크.
어, 아이엠 케이크. 이렇게 하이리 리뷰 참 잘하죠? 예, 보는 게 부모들 하는 걸 맨날 봐가지고 이제 본인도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말도 어떻게 예쁘게 해야지 잘 나오는지도 알고 잘 소개하고 왔습니다. 하이리가 리뷰를 완벽하게 하고 왔습니다.
아, 진짜? 하이리가 좋아하는 케이크들이 많아서 그래요.
여기는 하이리가 추천하는 카페집으로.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저희는 좋은 곳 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본인한테나 좋지. 맨날 좋은 곳이래. 본인, 본인, 본인만 좋아하는 곳이지.
아빠 거기 여자 옷도 팔아?
어, 그냥 티셔츠니까 여자가 입어도 상관없어.
나도 하나 사자.
어, 하나 사줄게. 옷가게인데요. 제가 좀 잘 가요. 근데 좀 가격을 좀 세게 불러요. 그냥 막 메이커 있고 막 그런 건 아닌데. 뭐 빠뜨린 거 없나? 항상 내릴 때는 문 닫기 전에 보고
왜, 원래 봤어.
그 조, 조심해야 되는 거야. 저희가 온 집은 여기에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집이거든요. 들어가세요. 여기가 요즘에 안 왔는데, 돈 없어서 안 왔는데 이 바지 마음에 드네 벌써.
하이 한 번도 안 왔구나, 너.
내 스타일이네.
옮겼잖아. 원래 있던 자리에서.
그러니까 아니야. 예. 여기 여기 이렇게 스, street street shop이에요. 이런 모자도, 모자, 티셔츠, 뭐 이런 반바지라든지 음악하며 끝내주죠.
응, 고양이가 예뻐. 와, 갈비한
어, 여기는 이제 요 고양이 원래 두 마리인데 한 마리 어딨냐? 이런 약간 프린팅 많이 돼 있는 옷들도 파, 많이 팔고요. 가격대는 한 오십만 동 정도 해요. 그래서 약간 뭐라 그럴까? 힙하게 입는 분들, 뭐 슈프림 이런 거 있네.
Street, street.
어, street food, food.
아, 스트리트 푸드는 아마 길거리 음식.
어, 이거 오십만 동인, 오십이만 동 이렇게 대부분 써 있거든요, 티셔츠들. 근데 뭐, 뭐 이런 거, 뭐 슈프림 이런 거 써 있는데 쟤 다 짝퉁이죠.
귀여워.
짝퉁이고 이런 거 예쁘잖아요. 우리 하이리가, 하이라 요런 거 어때?
I have that smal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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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작은 것도 있네. 이거 더 작은 것도 있네.
아빠 이쁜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요거 예쁘네요. 파리스. 응? 요거 하나 사서 입을까요? 어, big size가 있으면 좋은데 big size가 저는 투 엑스 라지를 입는데, 어, 물고기 이거 괜찮네. 물고기 요런 것도 있고, 그죠? 요런 거 beachwear처럼. 그래, 여기서 그냥 사면 돼. 한국에서 살 필요 없어. 예쁜 거 귀여운 거 많잖아. 이런 거 귀엽네 다. 하엘아 봐봐. 귀엽잖아. 근데 제가 옷 사자고 해서 데리고 왔거든요. 어, 저는 약간 프린팅 돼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좀 재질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한번 빨아서 줄어드는 옷은 옷집은 다시는 안 가요. 그래, 그런 것도 괜찮네요.
근데 한 사이즈는 좀 작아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크게 입는 거 좋아해, 나.
그래도 너무 커.
그래, 박시하게 입어.
박시하게 입는 게 엄마, 엄마는 엄마는 잘 몰라.
한번 여기서 입어봐. 입어볼 수 있어. 여기 이제 사장님이 영어를 하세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재질이 좀 줄어드는 옷이더라고. 근데 이게 인터넷에서 싸요. 거의 일 점 오 배 더 받더라고요.
아, 그래?
네.
근데 자기 여기 왜 오는 거야, 그러면?
그냥 인터넷으로 기다리느니 여기서 그냥 빨리 받아서 사는 게, 입는 게 낫죠. 저는 약간 빨리빨리, 이건 슈프림, 이거는 되게 좋다, 재질. 흰색인데. 어떤 건 되게 좋고 어떤 건 되게 안 좋네. 이건 되게 좋네, 재질이. 완전 면이네. 이쪽은 슈프림 라인이고 이쪽은 발렌시아가 라인이네. 어, 진짜네. 발렌시아가였구나. 난 몰랐어요. 이런 거 되게 비싸네. 이거는 칠십오만 동이네. 어, 예쁘다. 아, 사는 김에 몇 장 더 사.
아,
왜 아빠가 사주는 거야?
아, 그냥 얼른 사. 내가 사줄게. 아, 이거 맨날 얘 똑같은 옷 입고 다녀가지고 좀 그래.
아, 아, 여보, 여보.
어.
자기하고 똑같은 거야. 흰색이 다섯 장인 거야.
아, 그래.
그래서 자기 눈에 항상 똑같은 옷처럼 보이는 거야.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잘 어울려. 하엘이 요런 거 아디다스 라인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거 입으면.
너무 커, 이거.
빈티지하고.
이거 좀 많이 커.
아디다스가 아니라 발렌시아가라고 써있네.
근데 아디다스로.
<laughs> 아디다스가 콜라보네.
어, 진짜?
어, 귀엽네. 하엘아, 요것도 이쁠 것 같은데, 하엘이?
근데 이거 작은 게 있나?
이, 이게 비, 이게 원래 박스티야.
좀 많이 박스인데?
크다.
이거 small 사이즈가?
But Balenciaga size small, uh, bigger.
이걸.
Yeah, this uh oversize. Maybe this is size small.
대박.
Yeah, it's it's small.
음, small. 특이하다, 여기 티셔츠가. 그러니까 여기가 좀 짝퉁샵하고 조금 달라. 얘네들이 갖다 놓는 이 디자인이 좀 달라. 근데 솔직히 이거 사면 싸죠.
이거 중국 같은 데 가서 사오면 이거 엄청 싸요. 이런 거 운동할 때 입는 거잖아, 땀복.
응.
괜찮지?
예쁜데?
예쁘지? 요거 하나. 난 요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요거.
그거?
요, 요거 한번 보고, 딱 대보고. 이거 완전 박시하거든요?
그건 너무 크다.
네, 원래 이거 발렌시아는 박시하게 입는 거예요. 요거. 깎을 순 있어요. 깎을 순 있는데, 내가 생각해도 비싸요. 이런 거 한 육십만 동이나 오십만 동이면 내가 사겠는데, 짝퉁이잖아요, 전부. 근데 이제 이게 짝퉁 제품이지만, 이렇게 해서 퀄이 좀 비슷하게 나와요. 자, discount được không? Cái này tám trăm.
알았어.
Cái này tám trăm.
<laughs>
아이고, 예뻐요.
이쁘다, 근데 애가.
예뻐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게 싫대.
건들지 말래. 스타성이 있나 없나 한번 엉, 똥꼬쇼 한번 보여줘 볼까요? 똥꼬쇼, 똥꼬쇼, 똥꼬쇼. 똥꼬쇼 가능해요? 엉덩이 들기 뭐, 안 가능하네.
귀찮대, 아빠.
안 가능하네요. 똥꼬쇼 안 돼요. 육만 동 디스카운트 해줬거든요.
야,
아이, 근데 이게, 이거 진짜 남는 장사거든요. 제가 이거 해봐서 아는데 육만 동 디스카운트 해줬어요.
For you? two hundred.
그냥 뭐 저희는 쇼핑할 데가 워낙에 없고 그냥 저는 사요. 이런 데 와서 한 번 사서 한 삼, 사 개월씩 입으면 저는 일 년 넘게 입거든요.
Baby, yeah. T-shirt.
마음에 들면 일 년 넘게 입는데 가성비 좋아요. 삼, 사만 원 주고 사고 그냥 싼 거 잘 고르면 한 오십만 동짜리도 있고. 좀 비싼 것만 많이 갖다 놨네 이제. 이거 뭐 이런 거 좋아하는 거 Fear of God 뭐 이런 거 너무 두꺼워. 이런 거 좀 가을 날씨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종류도 많고. 수영장 가가지고 이런 거 하나씩 사서 입으면 좋죠. 농구, 농구 티셔츠 저지.
그런 거 좀 미리 살래? 리조트 갈 때 저거 살 걸 사지 말고. 입을 거 없다고 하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음, 뭐라고요? 자기도 하나 사겠다고요? 다 끝났는데? 그래, 자기도 제발 좀 사서 입어. 맨날 옷에다가 고춧가루 묻히지 말고.
하지 마.
음, 내가 골라줄까? 내 안목으로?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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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목이 잘 늘어나는 저거야. 딱 봐도 모르겠어요. 그런 거는 더워서요. 아, 그 목이 다 늘어나는 재질이에요. 한번 딱 입으면 늘어납니다. 여보, 잘 모르겠어요, 아직? 우리 지선씨 흰색 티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 예쁘네. 심플하네.
예, 예쁘네.
예. 뭐, 쏘뿌림. 너무 크나요?
아니, 이거 집어서 넣으면. 음,
음, 조, 조심해, 고양이 꼬리 밟아요. 그것도 예쁘고요. 당신 스타일에 요런 것도 괜찮아요. 요런 거.
음, 싫어요.
아, 저 센스가 없어요. 약간. 예, 부족해요, 센스가.
그리고 여성들이 입을 만한 게 여성 게 없네. 그냥 박시하게 입는 분들은 다 좋아할 것 같은데,
엄마는 약간 힙하게 한번 입어, 입어봐야 될 것 같아.
음, 힙하게도 입어봐야 되는데요.
엄마는 맨날, 엄마 맨날 이런 거만 입잖아, 프리.
예, 맨날 저런 거 막 레이스 달린 거만 좋아하는 여자라서 저는 이제 더 이상 말 못해요. 저런 거 좋아해서. 어디 스타성이 있나 없나 보자. 고양이. 아! 입질하네 이거 고양이. 입질할 거야. 꽉 깨물었어. 꽉 깨물을 거야 안 깨물 거야? 얼마 주고 샀어요?
오십만 원.
오십만 동. 그래도 비싼 거예요 저거. 이게 보통 비싼 게 아니에요. 아, 오늘 쇼핑 또 잘했고요. 지사씨가 다 사줬어요.
기본은 아빠가 내고 돈은 엄마가 내고. 나눠서 벌어.
Bye bye. Thank you. Bye bye.
바이바이.
See you.
여기 거의 이제 뭐 <coughs> 여기는 단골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 디스카운트 잘 안 해줘요 얘네들. 제가 가도 막 만동 이만동만 딱 빼주고 말아요.
근데 여기 사시는 남성분들 저기에서 많이 사셔.
많이 사셔? 근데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 너무 두꺼운 면을 고르지 마세요. 여기는 여기는 두꺼운 면을 고르면은 빨면은 바로 줄어요. 그냥 한국 분들이 뭐 옷 고르는 뭐 재주는 많으니까 잘 보고 사세요. 어제나 오늘 뭘 지선씨하고 저하고 잘못 먹었는지 머리가 띵하니 아픈 게, 가게에서 이제 저희 먹는 약이 있거든요. 또 약속이 안 해. <laughs> 그 약 좀 먹고. 어머어머, 여기 고양이 너무 예쁘다.
어머.
에이야, 새끼다 새끼.
오.
오, 두 마리다. 하이라 일로 와봐.
한 마리 더 있는데 안에?
어디?
어, 맞아.
어디?
여기 옆에 벽에 붙어 있잖아.
오, 여기 또 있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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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애기들 왜 이렇게 귀여워?
오, 얘 너무 예쁘다. 우와,
총 세 마리네.
고양이. 어디 스타성 있나? 어디 한번 똥꼬쇼 보여줄 수 있나 없나? 보자. 스타성 있어 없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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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똥꼬쇼. 그렇지. 어, 똥꼬쇼 똥꼬쇼 똥꼬쇼. 어째 스타성 있는데요.
아빠 우리 가자.
아이고, 사람 진짜 좋아하는데. 자, cái này bao nhiêu?
Bao nhiêu á? À không bán.
아, con bán à?
뭐래?
Nhiều lắm.
어?
네?
아, 안 판대요.
아 귀여워.
파는 고양이 아니래요. 너무 예쁘다. 나 요거 가져가고 싶다.
예?
어, 너무 예쁘다. 그지? 아이고, 예쁘네, 예뻐.
어떻게 저렇게 이쁘냐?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또 고양이 세 마리를 볼 수가 있냐, 우리가. 한 마리 갖고 싶네.
나도.
아, 오늘은 이렇게 막 뭐가 배고프거나 그러지가 않네.
나도.
땡기지가 않네.
이 시간에 우리 가게 들이닥치면 애들 놀래 잡혔을 텐데.
음, 저희는 보통 아, 다섯 시가 지나야지 가게에 있어요.
이거는 우리보다 직원들이 다 많이, 더 많이 먹었어. 얘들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먹어.
이거 애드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감기 기운이 조금 있다 그럼 바로 먹습니다. 네, 좀 두통이 있거나 할 때 먹어요. 직방이거든요. 저도 저희 직원들이 계속 늘어가니까 이름을 기억을 못 하겠어요. 오늘은 뭘 먹을까요? 간단하게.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 뭐 빠뜨린 거 있나 잘 보고. 오늘은 주일이어가지고 공사하는 사람들이 없지만 제가 안에 들어가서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하일이도 처음 보는 거거든요.
저희가 사실 새로운 사업을 준비해서 보여드린다고 한 지가 이제 몇 개월이 됐는데 중간에 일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영상에서 다 얘기, 말씀을 못 드렸는데 또 저희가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어, 또 이런 이슈들이 생기면서 이제 판매가 사실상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도 많이 고민을 했어요.
예. 하기 시작하기도 전에 망했죠. 예, 시원하게 얘기해요. 예. 작은 담시장을 만들라 그랬죠.
네, 시원한 담시장을 만들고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네, 가구들이
네. 이거 가구 다 짠 거거든요. 여기다가 유리 다 올리고 여기다가 다 이거 다 짠 건데 이거 다 저희 이제 손해 봤죠. <laughs> 시원하게 하기도 전에 망해서 얼마나 감사해요. 그쵸?
어쨌든 공부는 저희가 정말 열심히 했었는데, 어, 일단 저희 사, 그 베트남 사장님하고 뭘 할까, 이 자리는 또 저희가 얻어놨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뭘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 업종을 <laughs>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베트남 사장님이 또 스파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희가 또 할 수 있는 게 이발소 쪽으로 방향을 틀어가지고 지금 또 이발소 할 수 있는 관리사들 다 준비를 시키고 있거든요.
음. 음. 또 아람스 스파가 마사지로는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음,
거기 이제 마사지사들을 교육하는 그 리더들이 있어요. 세 명이.
음, 음,
그분들이 저희 이제 관리사들을 전부 다 관리를 시작할 겁니다.
음. 근데 또 이제 이발소는 다른 업종이다 보니까 또 그렇게 훈련을 시키고 있고 마사지까지 이제 접목을 해가지고 저희가 요 이발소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인테리어는 지금 이제 체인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정말 시간이 많이 이제 걸리고는 있는데 저희가 또 칼을 뺐잖아요. 칼을 뺐으니 <laughs>
예. 두부라도 썰어 봐야겠죠?
어쨌든 뭐라도 해봐야 되니까.
그래요.
네, 그래서 베트남 사장님과 요즘 작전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용감하네요.
아?
예. 예, 파도는 계속 칠 거예요. 예, 잘 넘어가 보죠.
음, 음, 음.
예, 가구 다 짜놨는데 이제 다 뜯어야 되고요. <laughs> 이거 저희 다 손해봤어요. 여기 지금 가구 다 갖다 놨잖아요.
여기 리셉션 다 만들어 놨고요. 이 층이 이렇게 커가지고 여기 이제 양쪽에다가 아, 이제 자리를 다 만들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로비, 이 층에 또 이제 한국 분들 로비 딱 만들 거고요. 어, 여기 이 건물이 덥지가 않아요. 예, 햇빛이 드는 자리가 아니라서 오전에만 약간 햇빛 들고 점심 딱 지나가면 이렇게 시원하거든요. 이제 확실하게 우리의 사업을 좀 밝혔잖아요. 근데 어제 이제 우리가 형수하고 형님 가게를 하는 거를 말씀드렸잖아요.
응.
그거는 준비하는 단계지 아직 시작한 건 아니니까 우리가 하는 줄 알아, 사람들이.
아, 어.
어, 그거를 말해줘야 돼요.
어, 저희 형님한테 소개드린 스파는 저희한테 이제 제안이 왔던 거를 이제 저희는 못하고.
음. 음, 저희 형 보고 이제 한번 해보라고 제안을 했던 거라서 이제 본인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네.
저희 이제 뭐 하라 마라 이제 얘기 안 해요, 더 이상. 저하고 또 스타일도 다르고요, 형은. 본인들이 경험해보고 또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봐야 되는 건 본인들의 문제니까, 형제 우애가 끊어지니 어쩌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럴 것 같았으면 베트남에 이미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노파심에 얘기하신 분들이 많을 줄 알아요. 근데 아, 열심히 살게요. 응원해주세요. <laughs> 대충 사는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저희 부부가 가끔 즐겨 찾는 곳이, 가끔 즐겨 <laughs> 찾는 곳.
왜? 난 좋아하는데.
좋아요. 싸고 맛있어요. 깔끔하게 한번 먹기 좋아요. 여기 이제 딤섬 종류, 여기 오리국수가 있거든요.
시켜줘? 오리국수 안 시켰는데?
어, 제가 좀 먹는 모습 좀 보여드릴까요, 그럼? 안 시켰는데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리 다리 하나가 전체로 들어가 있는 거 십이만 동짜리. 근데 여기 보니까 나 요거 안 먹어봤으니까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이렇게 하일이가 시킨 거 시원하게 차 시켰어요. 어이구, 아이고, 더우니까요. 시원하게.
이거 쓰면 돈 나와요.
그 정도는 베트남 여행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 이제.
아, 그래?
삼천 동 나와요.
근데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백오십 원 정도인 거잖아.
네.
아깝더라고. 희한하게.
그거 아까워요, 그래서?
필요하면 써야지.
네, 쓰세요. 세상엔 공짜가 없는 법이에요.
젓가락 주세요.
이런 거예요. 아, 더위 먹었나봐. 음식 하나도 안 땡겨. 음, 입에서 아예 안 받네. 두 분은 좀 잘 드시네요. 좀 많이 배고팠나봐요.
배고프진 않았는데 맛있는데?
나 지금 한 젓갈도 안 떴어요. 아니, 어디 남편이 한 젓갈도 안 떴는데 지금 두 모녀가 싹쓸이판을 벌이고 있네.
안 먹는 사람이 바보지.
네, 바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바보로 임명해 주셔서. 다른 사람들은 여행 와가지고 지금 세 개 딱 메뉴 세 개 시켜가지고 먹고 가는데 지금 몇 개 시킨 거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시켰어요. 하나 더 남았어요.
괜찮아, 아빠.
아홉 개 시켰어요.
우리 먹을 수 있어.
세 명이 와서 아홉 개 시켰어요. 말이 돼요? 이거는 제가 시킨 오리국수 비빔이거든요. 이거 국물 있는 것도 있어요. 국물은 제가 이미 검증을 했고요. 좀 달달한데 맛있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오리 끝내준다. 아, 입맛이 확 살아나네. 한 입 먹었을 뿐인데.
맛있어?
아, 맛있어. 입맛이 갑자기 살아나네. 한 입 먹었는데?
그럼 얼른 먹어, 이제 마파두부라.
아, 아, 입맛 확실히 살아나, 살아나. 오리가 그 입맛 돋구는데 뭔가 있나 봐.
그냥 자기랑 맞은 것 같아.
그러니까 한 입 먹으니까 확실히 살아나네. 나 다 먹었습니다. 면은 지금 제가 안 땡겨서 안 먹는 거고 면을 좋아하거든요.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아까우니까. 나 갈게. 출근하겠습니다. 아, 으쌰. 조금 늦었네요, 출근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